이번에는 와이브로에 대해 살펴볼까요? 와이브로는 휴대폰과 무선 랜의 중간 영역에 위치하는 휴대 인터넷 서비스의 명칭으로서 정지 및 이동 중에도 언제 어디서나 고속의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와이브로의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볼까요? 사용 주파수 대역은 2.3GHz이며 1Mbps 정도의 인터넷 속도로 이동 중에 초고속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으며 우리나라가 국제표준을 주도하고 있는 3.5세대 이동통신 서비스입니다. 이번에는 텔레매틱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텔레매틱스는 통신과 정보과학의 합성으로 자동차와 정보통신 기술이 결합된 서비스로서 텔레매틱스는 무선 음성 데이터 통신과 인공위성을 이용한 위치 측정 시스템을 기반으로 자동차에서 정보를 주고받는 종합정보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텔레매틱스는 어떤 범위까지 활용되고 있을까요? 텔레매틱스는 차량, 항공, 선박 등 운송장비에 내장된 컴퓨터와 무선통신 기술 등에 의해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무선 데이터 서비스도 포함됩니다. 특히 자동차 텔레매틱스 서비스는 이동통신 기술과 위치 추적 기술을 자동차에 접목하여 차량 사고나 도난 감지, 운전 경로 안내, 교통 및 생활 정보 등을 운전자에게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